그 정적분은 원래 그 부정적분이랑은 좀 다른 놈이야. 원래는. 태생이 달라. 그거부터 머리에 깔고 가야 돼. 알겠지? 근데 기호는 똑같은 기호를 써. 자, 그럼 정적분이 뭐냐면 이걸 정적분이라 그래. integral 이렇게 하고 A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dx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해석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기하학적 해석이 이거야. x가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이게 무슨 좌표냐? Y좌표. Y좌표를 촘촘히 다 더해라야. 그 뜻이야. 알겠지? 다시 뭐라고? X가, 이게 적분 변수, X가 어디서부터? A부터 B까지 무슨 좌표를? Y좌표를 촘촘히 다 더해라야. 이게 원래 정적분의 정의야. 적분의 정의. 적, 적자가 쌓을 적자거든? 분자가 자를 분자야. 잘게 잘라서 쌓는다는 뜻이거든. 적분이란 말이. 그럼 원래 부정적분은 적분이랑은 원래 전혀 관계가 없었던 놈이야. 됐어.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이렇게 계산해. 계산하는 방법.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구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한 부정적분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대괄호를 써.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이걸 뭐라 그러냐면 위에 있다 그래서 윗끝. 뭐라 한다고? 이걸 뭐라 한다고? 그럼 뭐라 할 것 같아, 얘를? 아래끝. 얘를 아래끝이라 그래. 그래서 윗끝 아래끝을 써. 근데 어떻게 하냐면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걸 빼는 거야. 항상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걸 뭐 한다고? 빼. 그럼 뭐야? large 에프비 여기서 이걸 빼는 거야. 근데 생각해봐. 봐봐. 무조건 빼기야. 무조건 윗끝 대입해서 아래끝 대입하는 거 빼는 거야. 그럼 이 적분상수 C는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왜? 항상 빼니까 얘는 의미가 없다고. 그래서 정적분할 때는 적분상수 C를 안 써. 안 써. 정적분할 때는 적분상수 C를 쓴다고 안 쓴다고? 안 써. 그럼 별거 없어. 봐봐. 어떻게 한다고? 얘 부정적분을 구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윗끝 대입해서 아래끝 대입한 걸 뺀다. 이게 정적분의 정의야. 근데 기하학적 의미는 뭐라 그랬어? X가 어디서부터? A서부터 B까지 이 녀석의 무슨 좌표를? Y좌표를 촘촘히 더하는 거야. 예를 들어볼까? 이렇게 돼 있어. 응? 그럼 이거 계산 어떻게 한다고? 얘 부정적분 하나 구해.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X제곱 마이너스 X잖아. 이렇게 쓴다고. 알겠어? 그럼 여기다가 삼 넣은 거에서 마이너스 일 넣은 걸 뭐 하는 거라고? 빼는 거야. 그럼 삼 넣으면 어떻게 돼? 구 빼기 삼일 거고. 꼭 괄호 쳐라. 이거 괄호 안 쳐서 틀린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가 될 거냐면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그치? 그럼 얘는 계산 얼마야? 육 빼기 이니까 얼마? 사. 근데 봐봐.
기하학적 의미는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면 얘 y절편이 마이너스 일 있고 x절편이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치? 기하학적 의미가 뭐라고? x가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그럼 x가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 삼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부터 이 y좌표들을 이 y좌표들을 촘촘히 다 더하라고. 더할 수 있어 없어? 솔직히 없지. 없단 말이야. 알겠어? 그 더한 값이 이거야. 자, 기하학적 의미도 알아야 되고 계산하는 방법도 알아야 돼. 계산 별로 어렵지 않지? 이게 끝이야. 자, 이 안에 있는 이 함수를 우리는 뭐, 무슨 함수라고 하냐면 피적분 함수라 불러. 무슨 함수?
피적.
피적분 함수. 이걸 뭐라 그런다고?
아래.
아래끝. 이걸 뭐라 그런다고? 윗끝. 이거를 적분 변수라고 얘기해. 얘를 뭐라 그런다고? 적분 변수라고 얘기해. 별거 없죠? 됐어? 자, 그럼 봐봐. 기하학적 의미를 알면 이제 되게 쉬워져. 엄청 쉬워져. 봐봐. 그게 무슨 얘기냐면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더하기 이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네들은 지금 피적분 함수가 같아 달라? 피적분 함수가 같지. 그럼 생각을 하는 거야. 야, 봐봐. 별거 아니라니까? x가 어디서부터? 일부터 이까지 무슨 좌표를? y좌표를 촘촘히 더하는 건데 얘는 뭐야? x가 몇부터? 이부터 오까지 y좌표를 촘촘히 더하는 거지. 그럼 얘네를 하나로 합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integral 몇부터? 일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쓸 수 있어, 있어 없어? 있겠지. 그 기하학적 의미만 알면 별거 아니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하면 얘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면 더하기로 연결돼 있어. 하품 좀 그만하라! 이씨! 선생님 목이 터져라 지금 외치고 있는데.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면 뭐 한다고? 합쳐서 쓸 수 있다고. 언제? 피적분 함수가 같을 때. 언제? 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일부터 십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있는데 빼기 오부터 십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야. 그럼 얘는 하나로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있다고. 지금 피적분 함수가 같아 안 같아? 같겠지? 그럼 하나로 쓰면 뭐가 되겠어? 일부터 어디까지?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된다고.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 별거 아니잖아. 기하학적 의미만 생각하면 된다고. 알겠어? 이게 무슨 뜻이라고? x가 어디서부터? 일부터 십까지. 이 새끼 무슨 좌표? 너도 자냐? 오이, 저 새끼 어떡하지? 아, 일부터 십까지 이 새끼 y좌표를 촘촘히 더하는 건데 얘는 뭐야? x가 오부터 십까지 y좌표를 더한 걸 빼낸대. 그럼 원래는 일부터 십까지 y좌표를 막 더해야 되는데 그 더한 거에서 어디서부터 오부터 십까지를 뭐하래? 빼내래. 그럼 일부터 오까지 더한 것만 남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되게 어려운 얘기하니? 어?
응? 자, 그럼 두 번째는 이제 뭐냐면, 봐봐. 그래서 지금 끝난 거야. 이렇게 표현하고, 계산 어떻게 한다고? 계산해서, 어머, 자니? 어, 진짜 너무 힘들어. 나 진짜 수업하는 거 진짜, 진짜 너무 힘들어. 우와, 어떻게 두 명밖에 없는데 이백 명 수업하는 거 더 힘드니? 아, 진짜로 너무 힘들어. 와! 아, 뭐. 아, 됐다. 아, 그냥 나 혼자 할게. 아, 이거 뭐 나 혼자 해, 나 혼자 하기, 씨. 아, 똑바로 앉아, 씨. 너도, 씨. 엉덩이 땡겨, 씨. 이것들이 앉아가지고 자꾸 지랄들이야, 씨. 아, 니네가 자꾸 저니까 내가 목소리가 커지잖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부정적분 구해서 윗끝 대입해서 아래끝 대입한 걸 뭐 한다고? 뺀다고. 그냥 끝이야. 그게 뭐라고? 정적분의 정의야. 그냥 부정적분 구해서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걸 뭐 한다고? 뺀다. 그게 정적분의 정의야. 그럼 기하학적 의미는 뭐라고? 아, 됐어. 그 다음, 그 다음 뭐야, 이거? 성질이야, 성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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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윗끝 아래끝이 똑같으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왜 그러냐면 봐봐. integral a에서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야. 그럼 정의대로 쓰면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구해서, 어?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구해서 어떻게 한다고? 이거 대입한 거에서 이거 대입한 걸 뭐 하는 거라고? 빼는 게 정의잖아. 그럼 large 에프에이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니까 뭐가 되겠어? 영이겠지. 그래서 우리는 그냥 결과물 외울 거라고. 윗끝 아래끝이 똑같으면 뭐가 된다고? 영이 되는 거야. 어? 그 다음 두 번째 뭐냐? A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이렇게 돼 있어. 근데 나는 윗끝 아래끝을 좀 바꾸고 싶나 봐. 그러니까 윗끝 아래끝을 이렇게 바꾸고 싶나 봐. 마이너스 달면 바꿀 수 있다, 야. 왜 그러냐면 정의대로 써봐. 이거의 정의 어떻게 된다고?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구해서 윗끝 대입한 거에서 아래끝 대입한 걸 뭐 한다고? 뺀다고. 그럼 얘를 정의대로 써보면 얘랑 똑같은 애가 뭐니? large 에프비 마이너스 large 에프에이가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이만큼만 정의대로 써보면 뭐가 되겠어? large 에프에이 마이너스 large 에프비가 되겠지. 그럼 얘네 둘이 부호만 정반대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달면 둘이 뭐 하겠어? 같겠지? 그래서 윗끝 아래끝을 바꾸고 싶어. 바꿔도 된다고 안 된다고? 된다고. 그럼 언제 바꿀까? 언제 바꾸냐면 아래끝이랑 윗끝이랑 봤을 때 누가 더 숫자가 작아야 될까? 아래끝이 더 작아야 된다고. 보통. 그러니까 윗끝이 더 작아도 돼. 상관없는데 되게 이상하다고.
그러니까 약간 바지에 팬티 입은 느낌이야. 아, 그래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 그냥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볼 뿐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윗끝 아래끝 바꿀 수 있다고 없다고? 있다고. 그게 여기 써 있어. 윗끝 아래끝 똑같으면 영이고 윗끝 아래끝 바꾸면서 뭐가 된다고? 마이너스가 붙는다. 다 증명한 거야 지금. 됐어? 자, 그 다음 뭐 상수가 곱해져 있어? 그럼 앞으로 튀어내면서 계산할 수 있다. 뭐 별거 아니야. 아, 별 몰라. 더하기 빼기. 야, 이거는 거꾸로 기억하는 게 좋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 처음에 했을 때는 아, 내가 진짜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진짜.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자, 얘는 지금 피적분 함수가 같아 달라? 피적분 함수가 같지. 이때는 적분 구간을 조정하는 거야. 왜? 기하학적 의미를 생각하라고. 얘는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y좌표를 더하는 건데 얘는 몇부터? 삼부터 육까지 y좌표를 더하는 거지. 그럼 뭐 걔네들이 더하고 있잖아. 그럼 궁극적으로 일부터 육까지 y좌표를 더하겠지. 자, 다시 피적분 함수가 똑같으면 뭘 조정한다고? 적분 구간. 적분 구간을 조정하는 형태가 돼. 아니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얘는 적분 구간을 조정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겠지. 그럼 이건 그냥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해서 둘이 더하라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꼬리에 꼬리를, 그러니까 피적분 함수가 똑같으면 적분 구간을 조정하는 거야. 근데 이때는 피적분 함수가 같아 달라? 피적분 함수가 다르지. 근데 뭐가 똑같아? 적분 구간이 똑같다고. 아래 끝이 똑같은 게 아니라 뭐가 똑같다고? 적분 구간이 똑같잖아. 이러면 이거를 하나로 합쳐서 피적분 함수끼리 먼저 우당탕탕 계산을 한 다음에 이거를 적분해도 뭐하다? 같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럼 여기가 빼기면 여기도 빼기가 된다고. 곱하기 나누기는 된다 안 된다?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어? 얘는 무슨 얘기한 거였어 내가? 이건 언제? 이건 뭐 언제? 그치, 그게 중요한 거라고. 얘는 뭐가 똑같을 때? 피적분함수. 나 피적분함수란 말 일부러 쓰고 있다고. 그래. 뭐가 똑같을 때? 피적분함수가 똑같을 땐 뭘 조정하는 거라고? 적분 구간을 조정하는 거라고. 얘는 무슨 상황이야?
얘는 적분 구간이 똑같을 때. 아! 적분 구간이 똑같을 때는 피적분 함수끼리 먼저 지랄지랄 한 다음에 적분하는 게 더 편하다. 그럼 반대로 이렇게 분배도 싹 가능, 불가능? 싹 가능. 책에는 그렇게 나온 거야. 이 밑에 줄은. 거꾸로 나온 거야, 거꾸로. 이렇게 기억하면 이렇게 가는 걸 어려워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어? 지금 이게 뭐야? 피적분 함수가 똑같지? 그럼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면 뭘? 정도. 아니, 뭔 말인지 알겠어? 피적분 함수가 같은지 보라고. 피적분 함수가 지금 어때? 피적분 함수가 같지? 피적분 함수가 뭐야 지금? 같잖아. 그럼 뭘 따라가는 거라고? 적분 구간을 보라고. 얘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더하는 거잖아. 근데 얘는 영부터 어디까지야? 일까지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영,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이걸 하라는 거지. 자, 이거 계산할 수 있다고 없다고? 있다고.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구해. 응? 적분상수 쓴다고 안 쓴다고 얘는? 안 쓴다고. 일 대입한 거에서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걸 뭐 할 거라고? 뺄 거라고. 그럼 꼭 제발 이렇게 써! 이거 안 써서, 가로 안 써서 틀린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거지? 저희 무식하게 계산하는 거 아니야? 먼저 얘부터 계산하는 거야.
삼분의 이.
삼분의 이가 되겠지? 자, 이거 계산하면 이지? 여기서 마이너스 사지? 마이너스니까 얼마가 돼? 플러스 육이지.
어,
됐어? 그럼 계산하면 얼마야? 삼분의 십팔이니까 삼분의 이십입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자, 정적분은 지랄 맞은 게 분수 계산이 꽤 많아. 됐어? 야, 어려워?
좀 쉽네요.
어려워. 졸라 어려워. 뻥이야. 진짜 쉬워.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진짜 알겠어? 야, 그럼 잠깐만 하나만 더 얘기하자. 봐봐. 내가 지금 아, 하나도 안- 봐봐. 이런 얘기를, 야, 부정적분이야 얘는. 이거랑 이거랑 음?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물어보는 거야. 자, 부정적분은 둘이 같을까 다를까?
달라지죠.
달라. 왜 달라? 얘는 뭐에 관한 식이고?
어, X.
x에 관한 식이고 얘는 뭐에 관한 식이야? t에 관한 식이니까 얘는 달라.
네.
근데 얘네들은 같을까 다를까? 같아.
구간
왜 다, 왜 같냐면 부정적분을 하면, 써줄게 한글로. 부정적분을 하면, 지금 부정적분은 이게 명사라고 했어, 동사라고 했어? 명사라고 했지. 부정적분은 명사라고. 어떤 명사? 미분 당하기 전 함수, 원시함수를 부정적분이라고 했잖아. 부정적분 함수는 함수라고, 함수. 얘는 뭘 구하는 거야? 부정적분 파트에서는 뭘 구하는 거야? 함수를 구하는 거라고. 근데 지금 우리는 정적분은 이거 뭐, 이거 계산하고 나면 함수니 상수니? 상수지. 얘네 상수. 정적분은 결과물이 무조건 상수야, 상수. 얘 수라고, 수. 얘도 뭐야? 수야. 근데 어쨌든 생긴 모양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구간도 똑같지. 그러면 이 결과물의 수나 이 결과물의 수나 수끼리 비교하는 거야. 같겠니, 다르겠니? 같겠지. 그래서 얘는 같아. 다시 부정적분은 함수야. 정적분은 수야. 정적분은 뭐라고? 수야. 정적분의 결과물은 수야, 수. 아니 지금 어려운 얘기한 거 아닌데. 그래 안 그래? 자, 다시. 그래서 니네들이 열심히 이거 안 할 거야. 내가 다 안 할 거야. 알겠니? 니네들이 그냥 부정적분만.
어, 결제 취소요.
아, 잠깐만. 아, 그래. 오케이? 어? 그럼 거기 뭐냐? 니들 숙제는 그 백팔십삼 쪽까지 풀어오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어.